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이 종자가 뭔가 모르겠습니다. 셉니까?
네네. 부실이지?
부실입니다.
알이네, 알.
이 작다고 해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작은 거에 낚대 더 잘 부릅니다. 각을 못 맞추면 딱 나가보거든요. 힘쓸 건 다 씁니다. 이래. 자, 됐습니다. 푸세요. 예. 한 마리 왔습니다. 선수에, 선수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새벽에 왔다가 지금 한 여덟 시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입질 받으려고. 요거 특수 어종이 아닌가 살짝 느낌이 옵니다. 참돔 같은 느낌이 살짝 옵니다. 참돔은 엔간하면 올라옵니다. 여기는 사이즈가 좋으니까 한 오 자 정도 올라옵니다. 어저께 낚싯대 두 대 박살 냈는데 오늘은 그런 불상사는 없어야 되겠는데. 참돔이네. 어, 오 자 넘습니다. 조금 더 감아주시고, 예. 자, 이런 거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아, 아, 축하드립니다. 어, 화이팅 하고. 아싸! 예, 무조건 감지 마시고 내리면서 훅 감고, 낚싯대 팍 떼고 세우고. 참돔이네. 아, 오늘 사모님하고 같이 오셨는데, 손맛을 좀 보셔야 할 낀데. 아, 아, 사장님 사모님이 아니고 저쪽이 사모님입니까?
아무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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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죠.
어.
야.
이렇게 안, 안 앉으셔. 아, 그래. 아, 사장님 사모님이 아니네. 한번 봅시다. 오! 어, 축하합니다. 요거 뭐, 한, 요도 한 오십오나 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이 사장님은 엑스원 때에 팔천 번 릴에 원줄 팔 호, 목줄 칠 호로 세팅했습니다. 어저께 여덟 방 터졌는데, 그거 많이 하려고 오늘은 목줄을 굵게 세팅했습니다. 삐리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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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 있습니다. 물고 있습니다. 예, 물고 있습니다.
참돔, 참돔.
자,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입질이 어떻대요, 사장님?
못 느꼈어요.
못 느꼈습니까? 참돔은 그렇습니다.
참돔이 나중에 이제
예, 저기 이제 배에 공기가 차면은 힘이 없습니다. 선장에서는 릴 그대로 드렸습니다. 이게 선장 릴입니다. 이게 부시리 같아, 제 느낌이. 부시리 같아. 그만 감으세요. 자, 공기 한번 먹이시고 됐습니다. 낚시 내리시고, 낚시 내리시고.
축하드립니다. 어, 참돔 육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나고 나고 내가 할게, 내가 내가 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육자입니다. 육자. 오늘 용건 꾸신 분입니다. 자, 조금 전에 저 앞집에서 부실이 약 한 팔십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거 뭐 족보가 좀 이상합니다. 긴 꼬리가 아이가 이거. 정선장이 벤자리를 한 마리 잡아갖고 우리 마누라한테 한번 썰어줘야 되는데 선장이 돼갖고 아직까지 벤자리를 마누라한테 한번 못 썰어줬습니다. 어이, 참돔이네. 아, 참돔 요만하면은 후라이팬 사이즈, 예, 한 이만하면은 약 한 삼십오 정도 되겠습니다. 합격. 자, 오늘 선장 말하면 다 같이 손맛을 이래 봤으면 하는데 손맛 보신 분도 계시고 못 보신 분도 계시고 짜다실이 낚시가 안 되는 낚시, 낚시 날씨입니다. 어제보다는 조황이 나은데 뺑해돔입니까? 아, 긴꼬리네. 자, 이 집은, 저 집은 긴꼬리고, 긴꼬리인데 너무 방생 사이즈입니다, 저거는. 요것도 뺑이다, 뺑이야. 낚시대는 빼주이소. 돌돔이다. 돌돔. 돌돔, 돌돔. 오, 좋아한다. 아, 이 집은 돌돔입니다. 야, 한번 들어보세요. 이 정도는 그냥 들면 들립니다. 자, 푸시고. 몇 센치입니까? 긴꼬리 몇 센치입니까? 그걸 살려주세요. 가져가야 됩니까? 이게 돌돔. 요 돌돔같이 생겼습니다. 숫돔입니다. 요거는 돌돔입니다. 자, 요만합니다. 자, 다시 옵니다. <laughs> 야, 이게 박았다 빼기가 쉽지 않은데 우수한 내공으로 고기 빼냈습니다. 조금 전에 촬영하다가 박았다 이라길래 그냥 휴대폰 닫고 갔는데 다시 뺐다 이라길래 다시 왔습니다. 오 호 원줄에 육 호 목줄. 낚싯대 몇 호입니까? 낚싯대 삼 호. 요즘은 요 정도만 하면 됩니다.
오만 원짜리.
예, 오만 원짜리랍니다.
꼬아지면 생각해준다.
자, 참돔입니다. 자, 육자 가까이 되겠습니다. 자, 육자 가까이 되겠습니다. 육자 됩니다. 으쌰, 축하드립니다.
오늘 해피 데이.
육자 됩니다.
우와, 크다.
자, 오늘 빅토리호 입항조항입니다. 오늘은 참돔이 굵직굵직하게 제법 물었는데 많이 터졌어요. 오늘 포인트 특성상 옆동으로 지나가게 배를 잡아가지고 걸면 터뜨리고 한, 한 여섯 번 정도 터뜨린 걸로 기억납니다. 오늘 돌돔 한 마리 올라왔고 참돔 제일 큰 거 한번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참돔이 제일 큰 놈이 육십, 육십 점 오. 예, 육십 점 오. 그 다음에 부시리가 이거 한 칠십오, 팔십, 칠십오.
어, 칠십오나 되네. 예, 요거 두 마리 제일 크고, 요런 건 전부 다 오십 후반입니다. 이게 오자가 아니고, 이게 뭐, 비슷비슷합니다. 이게 전부 다 오늘 더 큰 거도 걸었을 텐데 다 터졌으면 전부 육자급입니다. 자, 내일도 새벽에 출발합니다. 자, 오늘 오신 분들 고생 많았습니다.